<laughs>
뭐야.
옛다 뽀뽀.
영상 시작부터 심쿵 공격.
밥 냄새나? 귀여워. 밥 냄새나?
밥 기다리는 동안 임보자님 손가락 갖고 노는 옥지.
냐옹. 물어버릴 거야.
아파.
그래? 그럼 그만 해줄게.
이제 우유 먹을까?
밥 기다리는 동안 배고플까봐 우유를 줘봤는데요.
아무나. 나 이제 애기 아닌데.
우유야? 이유식 먹을 거야?
당연하지. 밥심이 최고라고.
배 뚠뚠.
어차피 빵빵.
<laughs> 배 보이세요? 너무 귀엽죠? 옥지는 수다쟁이가 될 것 같아요. 목소리도 너무 귀엽죠? 며칠 후 옥지와 단추의 첫 만남.
있어요. 복지야, 단추. 단추 언니.
너보다 언니가 왔단다.
단추 언니 볼까요? 단추. 아! 발로 떨.
할머님 댁에 있다가 이곳에서 같이 합사하기로 했어요.
단추 언니 안녕. 나 심심했는데 얼른 나와 같이 놀자.
둘이 같이 잘 지낼 수 있을까요? 단추는 궁금했는지 이것저것 탐방하기 시작했어요.
구경 다 했어? Welcome to my home. 나 심심했는데 이제 나랑 놀자. 좀만 기다려봐. 아직 많이 남았어. 탐색이 아직 안 끝났다고.
이것저것 살피고 냄새도 맡아봤어요. 밥 먹을 위치도 구경하고 요리조리 구경하는 단추와 그런 단추를 하염없이 바라보는 옥지. 단추는 엄청 똑똑하고 자기 앞가림을 잘하더라고요.
나랑은 언제 놀지? 기다려봐. 여기 신기한 게 참 많네.
어느새 털을 잡고 포근히 누워있는 단추.
안녕.
<laughs>
<laughs> 뭐야.
단추 너무 귀엽죠?
단추가 털이 엄청 부드럽네. 아, 옥주가, 아, 옥주? <laughs> GM.
이제야 내 이름을 제대로 아는군.
우와, 귀여워. 봐봐.
나오라면 나와야지.
귀여워.
나 왜 불렀어? 나왔으니까 놀아줘. 뭐하고 놀까?
며칠 후 옥지의 입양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나타나서 옥지가 먼저 입양을 가게 되었어요.
<laughs>
방금 뭐지? 처음 보는 양 울음소린데.
어느새 둘이 너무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. 너무 사랑스럽죠? 옥지 입양자분이 나타났어요. 옥지를 사랑으로 키워주실 분이에요.
엄마야.
이쁨 받으니 좋군.
피부 엄청 하얗죠? 네. 안녕, 잘 가.
나도 드디어 새 집사가 생긴 거야? 그동안 고마웠어. 단추 언니, 나 먼저 갈게. 잘 지내, 잘 지내.
안녕, 잘 가.
안녕.
얘, 너 동생 갔어. 너 어떡하냐, 이제? 혼자 놀아야 돼서.
뭐라고? 내 동생 간 거야? 나 외로운데.
하지만 장난감 한번 흔들어주니 장난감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.
돌려, 돌려, 더 돌려.
우리 단추는 단순하다. 옥지 입양자분께서 옥지 근황을 보내주셨어요. 그날 당일날 보호자 집으로 이동하는 중이에요. 진짜 주인인 줄 알고 얌전히 있네요. 옥지야, 장난감 갖고 노니까 재밌어?
그럼 여기 집사가 좋아. 장난감이 한가득이네. 호이자. 심심하지 않게 공놀이도 할 수 있어. 세심하게 나를 챙겨주지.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밥도 줬어. 내가 외로울 때는 나를 쓰담쓰담 해주기도 하고 사랑받는 느낌이 아주 최고야. 호이자! 나의 에너지는 누구도 막을 수 없어. 사냥감 물고 숨겨야지. 아, 하얗게 불태웠다. 아주 힘든 하루였어. 여기에 나 말고 다른 고양이도 있던데 꼬리놀이를 하고 있는데 나한테 뭐라고 하지도 않네. 나는 아주 잘 지내고 있어. 이런 게 바로 천국 아닐까?
며칠 후 저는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요.
어? 집사? 왜 한숨 쉬냐?
이게 뭐야, 이게. 어우. 아.
고양이랑 같이 살다 보면 매트리스가 너무 지저분해져요. 진드기 번식 위험도 있고요.
내가 한 거긴 한데 안 한 척 해야지.
홍아. 너 누가 토했어? 또봉이 너야?
난 아닌데.
하나 너야?
나는 다 먹는데 토 안 하는데.
매트리스 버릴까 했는데 비싼 거기도 하고 해서 결국 청소를 하기로 했습니다. 지움에서 협찬해 주셨어요.
엄청 지저분해요. <laughs> 가구 같은 것도 혹시 가능한 거예요?
네, 가능합니다.
아, 그래요?
너무 지저분하죠? 민망해라.
<laughs> 귀여워, 홍이.
나 혼나는 건가?
홍아.
숨어 있으니까 안 보이겠지? 뭐야, 이게 뭐지?
우리 한나는 똑똑한 만큼 호기심도 강해요.
저희가 컬비라는 건식 청소기로 이제 진드기, 집먼지, 뭐 비듬이나 각질 등을 먼저 집진을 해요.
거진 다 고양이 털이고요.
이거 나 깊이가 있는 건 처음 봤어요.
너무 민망하네요.
옷 빨래 하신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천연 세제를 도포 후에 이제 물과 뿌림과 동시에 흡입을 합니다.
색깔 변하는 거 보이세요? 하얗게? 오염 제거가 된 걸 증명하듯이 물 색깔이 갈색이 됐어요. 이랬는데 요래 됐습니다. 짜잔! 엄청 깨끗해졌죠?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살균을 해야죠.
보온 건조 차량이 들어가게 돼요. 매트리스 심부 온도가 60도 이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. 세균, 곰팡이, 진드기 등은 다 사멸을 하고요.
이제 다 끝난 건가? 집사, 나 혼내지 마. 미안해.
프레임도 다 먼지 제거해주셨어요. 제가 이날 이사가는 날이었는데요. 이사가는 곳까지 옮겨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이사를 끝마쳤는데요. 또봉아, 또봉아. 또봉이가 뭐가 무서운지 나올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.
홍아, 저 또봉이 왜 그래?
모르겠어. 또봉이 바보잖아.
진짜 웃겨.
홍아, 너도 바본데? 이 아이 입양 보냅니다.
얜 누구야? 관심 없어.
우리 하나는 역시 똑순이답게 새로운 집도 잘 적응했어요.
이사 오니까 좋아?
응, 당연하지. 나도 적응 완료.
홍아, 이사 오니까 좋아요?
너무 좋아.
또봉아.
레빌라, 침대 불편해.
침대 깨끗해졌지?
너무 깨끗해졌짱. 혹시 매트리스 산 거야?
다 너 털이었는데.
이제 또다시 내 흔적을 남겨볼까?
홍이 일로 오세요.
홍이는 남자답게 여기저기 구석구석 살피더라고요.
바쁘다 바빠. 홍이 오빠, 집 맘에 들어? 어, 나는 마음에 드는데. 나도.
다행히 잘 지내는 것 같네.
또봉이가 조금 오래 걸렸는데요. 애들 다 잘 지냅니다. 우리 하나는 뭐 역시.
오이쿠! <laughs>
점프! 하나 잘가.
오, 와!
우리 하나는 신났네요.
오! 귀여워.
여기서 앞으로 어떤 재밌는 일이 일어날까 기대되는군.
보신 것처럼 이사 잘했습니다. 이제 새로운 집에서 아이들과 잘 지내볼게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호랑이에요. 무늬가 참 멋있죠? 입양 보냅니다. 연락주세요. Thanks 후원 받습니다. 후원받은 금액은 구조에 적극적으로 쓰이겠습니다. 큰 힘이 되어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